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한국의 골프 천재 김주형이 스무 살의 나이로 미국 피지에이 투어에서 우승을 하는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김주형은 팔월 팔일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세지필드 컨트리 클럽에서 열린 피지에이 투어 윈덤 챔피언십에서 최종 합계 이십 언더파 이백육십 타로 피지에이 투어 첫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천이 년 유월 이십일일생인 김주형은 이천 년 이후 출생한 선수 중 최초로 피지에이 투어에서 우승하는 새 역사를 쓰며 피지에이 투어 사상 두 번째로 어린 나이에 챔피언에 오른 선수로도 기록됐습니다. 이 영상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주형은 이 대회 첫 홀에서 쿼드러플 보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회 우승을 이루어냈어. 참 대단한 일이야. 우승을 향한 그의 집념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 스무 살의 약관의 나이로 우승을 하다니 또 한 명의 천재 골퍼의 탄생이야. 김주형의 우승으로 많은 젊은 골퍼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을 거야. 정말 위대한 승리야. 김주형 선수가 피지에이 투어에 오래오래 머무르며 우리에게 그의 놀라운 샷과 경기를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 김주형 선수의 첫 번째 홀 쿼드러플 보기는 어떻게 경기를 시작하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경기를 마무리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될 거야. 스무 살의 피지에이 투어 우승이라니 정말 믿을 수가 없는 일이야. 또 한 명의 스타의 탄생을 보고 있어. 김주형 선수가 차세대 타이거가 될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져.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해. 스무 살 젊은 친구가 우승을 하다니 정말 놀라웠어. 앞으로도 항상 초심을 잃지 말고 계속 정진하는 선수가 되길 기원할게. 한국인 선수가 피지에이 투어에서 우승을 하다니 정말 자랑스러워. 항상 건강하고 초심을 잃지 말고 겸손하고 오래오래 좋은 선수로 남길 바랄게. 대회 첫날 경기의 첫 홀에서 쿼드러플 보기를 했는데 그것을 극복하고 우승을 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야. 김주형 선수의 멘탈이 정말 강한 것 같아. 김주형 선수가 대회를 찢어버린 것 같아. 처음에는 그가 누군지 잘 몰랐었지만 지금은 그가 누군지 우리 모두가 알게 되었어. 나는 김주형 선수가 이 대회 마지막 라운드에서 퍼트를 몇 번 했는지 정말 알고 싶어. 그가 퍼팅하는 장면을 보았는데 그의 퍼팅은 환상적이었어. 이번 대회에서 김주형 선수의 우승을 정말 축하해. 한국의 최경주 선수의 뒤를 이을 멋진 천재 골퍼가 탄생한 것 같아.
이 대회 우승자인 김주형 선수가 한국 사람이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아 인터뷰에서 그는 미국 억양으로 완벽하게 영어를 구사했거든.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